오늘의 운세 기해년 경오월 갑술일 2019년 6월 6일 사주학관입니다. 오늘의 운세는 주사위 대신에 동전으로 해봤습니다. 육효는 영화에서 보면 대나무 죽대를 뽑아서 거기에 있는 숫자로 괘를 만들어서 점괘를 내는데요. 숫자를 뽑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주사위로도 할 수가 있고 동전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세밀하게 점괘를 뽑고 싶을 때는 동전으로 하게 되는데요. 오늘의 운세는 동전으로 해봤습니다. 동전으로 괘를 만들기 위해서는 3개의 동전을 6번 던져서 효를 만들게 되는데요. 첫 번째 나오는 효가 초효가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가 육효가 되는 거죠. 6개의 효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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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음, 음이 나왔습니다. 숫자로는 8, 4, 6입니다. 재물운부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술토가 재물입니다. 6월 5일 운세까지는 술과 해가 공망이었습니다. 하지만 6월 6일이 갑술로 되면서 공망에서 벗어남과 동시에 신과 유가 공망이 되었습니다. 6월 6일부터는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육효의 오늘의 운세는 한번 본 점괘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공망으로 작동이 되지 않고 있는 운세가 공망이 끝나는 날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괘로 언제 바뀔지를 점쳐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공망으로 막혀있던 운세였다면 오늘의 운세부터는 트인다는 것입니다. 단지 다른 공망이 또 시작이 되지만 말입니다. 어제까지는 막혀있던 술토가 오늘을 시점으로 벗어났기 때문에 마음껏 가져다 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2019년 6월 6일은 기해년 경오월 갑술일입니다. 재물 쪽으로 충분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제일 궁금하게 생각했던 부분인데요. 다행히 좋게 나왔습니다. 어제 운세에서는 사고수를 조심하라고 했는데요. 오늘은 아침부터 손가락을 다쳐서 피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어 하다가 갑작스럽게 다쳤는데요. 가벼운 것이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사고는 항상 조심을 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사고수는 도사리고 있지만 딱히 발동은 되지가 않을 것입니다. 안심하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가정운을 보면 사고수가 발동이 안 되는데 편안함도 멈춘 운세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다시 점괘를 내어야 하겠지만 무탈한 상태일 듯하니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점쳐보면 명확하게 알 수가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학업운을 보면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문서운도 없으니 오늘은 이쪽으로는 좋은 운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취직이나 승진 등 공명 쪽으로의 변화를 기대하셨던 분들은 좀 더 기다려야 하는 운세입니다.
이럴 경우에 언제나 가능할까 궁금해지기도 할 건데요. 가로막고 있는 원인이 새로 시작된 공망이라 공망이 끝날 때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육효는 이런 식으로 언제, 어떻게 라는 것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갑신일이 되면 공명을 얻을 기회가 올 것입니다. 질병에 대한 걱정도 항상 있으시죠? 걱정을 내려놓으셔도 좋은 운세입니다. 딱히 건강하겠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무탈하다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오늘도 무사히라는 말이 있죠. 오늘은 재물운이 두드러지는 날입니다. 재물에 막힘이 없으니 열리는 날입니다. 기회를 잘 잡으셔서 대박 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2019년 6월 6일 기해년 경오월 갑술일 오늘의 운세 사주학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